첫 번째 경기 나폴리 대 엠폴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수비의 핵심 디 로렌조와 중원의 앙귀사가 징계로 결장하지만 공격진의 루카쿠, 폴리타노, 네레스를 중심으로 한 전방 압박과 찬스 창출 능력은 여전히 리그 최상급이다. 특히 폴리타노의 측면 돌파와 루카쿠의 포스트 플레이, 네레스의 창의적인 공간 침투가 조화를 이루며 압박 상황에서도 다양한 패턴의 공격 전개가 가능하다. 중원은 로보트카와 젤린스키의 경기 조율이 핵심이며 홈에서는 라인 간격을 좁히며 점유율을 기반으로 주도권을 잡는 경기 운영을 선호한다. 수비진에는 공백이 있지만 최근 전체 라인의 커버 능력과 뒷공간 관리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엠폴리는 강등권 탈출을 위해 수비 위주의 전술을 고수하고 있지만 최근 부상자가 대거 발생하며 3-4-3 포메이션의 구조적 안정성까지 무너진 상태다. 카카체는 좌측에서 안정적인 커버를 제공하지만 전방의 에스포지토와 쿠아메는 찬스 소모가 많고 마무리에서 기복이 큰 편이다. 중원 역시 공수 전환 속도와 압박 지속력에서 불안정하며 상대가 라인을 높이 끌어올릴 경우 수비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원정에서는 실점 후 경기 흐름을 되돌릴 수 있는 전술적 카드가 부족한 것이 치명적이다. 엠폴리는 수비진, 중원, 공격 라인 모두에서 전력 공백이 커진 상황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쥐는 건 사실상 어려운 흐름이다. 나폴리는 징계 이슈가 있더라도 전방 조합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승리 플랜이 가능한 구도이며 경기 전개 구조상 나폴리가 흐름을 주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헐시티 대 코번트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헐시티는 4-2-3-1을 바탕으로 이선 연계와 빠른 측면 돌파를 통해 기회를 노리는 공격 전개가 강점이지만 최근 부상 여파가 크다. 조안 페드로는 볼 소유와 패스 연결 능력이 뛰어나지만 조셉과 카마라의 침투 타이밍이 종종 엇나가면서 박스 안에서의 위협이 줄어들고 있다. 벨루미, 마타조, 베리, 밀라 등 전술적으로 중요한 자원들의 동시 이탈은 압박 타이밍과 중원 밸런스에 타격을 주고 있으며 공격 전개의 패턴이 단조로워지고 수비 전환 시 간격 조정이 느려 실점 위험이 늘어난 상황이다. 홈경기임에도 경기 장악력 유지가 쉽지 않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활동량 분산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코번트리는 좌우 측면을 넓게 활용한 전개에 능하며 이선에서의 유기적인 침투와 볼 전환 속도가 빠른 팀이다. 사카모토는 활동량이 풍부하고 크로스 타이밍이 매끄럽고 메이슨 클라크는 전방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 감각이 뛰어나다. 루도니는 중원에서 수비와 공격을 이어주는 전환 허브 역할을 수행하며 압박 회피 능력도 준수하다. 토빈과 토마스 마이너스 아산테의 이탈은 아쉽지만 1차 빌드업 구조와 수비 전환의 조직력은 흔들림 없이 유지되고 있다. 원정임에도 전술적 응집력은 안정적이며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과 후반 공세 유지력도 믿을 만한 수준이다.
헐시티는 주축 자원의 연쇄 이탈로 인해 경기 운영이 불안정하고 마무리에서의 정교함이 부족한 모습이 지속되고 있다. 반면 코번트리는 측면 전개와 템포 조절 능력을 통해 경기 흐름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구성이며 수비 조직력과 후반 운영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결과적으로 공격 다양성과 수비 안정성 모두에서 우위에 있는 코번트리가 유리한 매치업이다. 세 번째 경기 본머스 대 풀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머스는 공격 전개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득점 전환율이 떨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에바니 우송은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는 훌륭하지만 양 측면에서 제공되는 크로스나 침투 타이밍이 정교하게 연결되지 못하고 있다. 스콧과 클루이베르트의 활동량은 뛰어나며 중원 장악력에서도 나쁘지 않은 수준이지만 위날과 시니스테라 이탈로 인해 측면 돌파력과 세컨볼 수급에 불안정한 면이 있다. 테버니어의 부재 또한 세트피스 상황에서 직접적인 영향이 발생하고 있어 공격 루트 다양성이 제한된 상황이다. 풀럼은 전방에서 무니스 이워비의 투맨 전개가 살아있으며 특히 세세뇽의 전진성과 볼 운반 능력은 팀 공격 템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다만 윌슨의 부재로 인해 측면 속도와 cutback 전개의 날카로움이 줄어든 상황이며 넬슨의 이탈은 수비 조직에서 순간적인 마킹 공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중원은 압박 강도가 떨어지지는 않지만 전반적으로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면서 공격 전개 시 템포 전환이 느려지는 약점이 있다. 최근 경기에서는 점유율은 유지하되 득점 전환이 늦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본머스와 풀럼은 각각의 강점을 가진 전개 루트를 갖고 있지만 측면 자원의 부상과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마무리에서 한계가 분명한 상황이다. 두 팀 모두 적극적으로 나설 경기이긴 하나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승부를 가리기 어려운 무승부 시나리오에 가깝다. 네 번째 경기 AT마드리드 대 바야돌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AT마드리드는 핵심 몇몇 자원의 결장에도 불구하고 시메오네 감독 특유의 강력한 수비 조직과 실리 전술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그리즈만은 공격 전개와 마무리에서 모두 중심을 잡아주며 줄리아노와 함께 전방 압박과 연계를 주도하고 있다. 파블로 바리오스는 중원에서의 활동량과 템포 조절이 뛰어나며 좌우 밸런스까지 조율하는 전술 이해도 높은 자원이다. 수비 라인은 4-4-2 형태 속에서 밀집된 구조를 유지하며 실점 허용이 적고 선제 실점 이후 역전 허용도 거의 없는 철벽 수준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 홈 경기일 경우 라인을 높여 점유율까지 챙기는 흐름도 가능해 상대 약팀의 강한 성향을 보이고 있다. 바야돌리드는 리그 최하위에 머무르며 최근 리그 4연패 11경기 연속 무승이라는 심각한 침체기에 빠져있다. 후안미 라타사와 라울 모로는 개인 기량은 있으나 공격 전개 시 볼 소유 시간이 너무 짧고 조직적인 패턴 플레이가 거의 없는 상태다. 이반 산체스는 전개 과정에서 실수가 많아 중원 압박에 약하고 전방 전달 능력에서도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수비에서는 카드 징계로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가 빠진 상황이라 수비 전환 시 공간 커버에 큰 약점을 노출할 가능성이 크다.
실점 후 무너지며 경기 흐름을 되찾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으며 원정에서는 집중력 저하로 인해 후반 실점률이 급격히 상승하는 구조를 보이고 있다. 바야돌리드는 현재 리그 전체를 통틀어 가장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는 팀이며 AT 마드리드는 홈 경기에서 상대를 틀어막고 실리 있게 이기는 전술이 정교하게 작동 중이다. 전력과 분위기 모든 면에서 AT 마드리드의 승리가 유력한 시나리오로 예상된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